값이 가장 큰 정수를 b 이렇게 했는데 이 두 수가 어디에 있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두 수가 어디에 있는 두 수인지 보자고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대분수로 고쳐보자. 어? 알았지? 그러면 23을 3으로 나누는 거야. 3, 7에 21이 될 거고요. 그러면 2가 되니까 7과 3분의 2가 된다고. 요것만 나타내면. 그치? 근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7과 3분의 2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7과 3분의 2가 되는 거고, 27을 7로 나눠. 그러면 7, 3, 21이 될 거고, 여기가 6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얘는 3과 7분의 6이 된다고. 맞아? 됐지? 근데 마이너스가 붙은 거죠. 그치? 그쵸? 자, 그래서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8이라고 쓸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9라고 쓸 거고, 마이너스 뭐 7. 이렇게 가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3이라고 쓸까? 점점점 있고 마이너스 3이라고 쓸 거고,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 2라고 써보자. 그럼 얘는 어디에 찍혀야 되니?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4라고 써야 되겠네. 여기가 마이너스 4라고 쓰면 얘는 어디 찍혀야 돼? 얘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4 사이에 있는 여기 찍혀야 된다고, 얘가. 얘는 어디 찍혀야 돼? 마이너스 7과 마이너스 8 사이에 있는 여기 찍혀야 된다고 지금. 맞아? 그래서 여기 사이라고 했으니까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있는 정수들 누구야? 그 정수들은 마이너스 7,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얘네들이라고요. 그래서 가장 큰 정수는 누구야? 여기서 가장 큰 거는 오른쪽에 있는 게 큰 거야. 그래서 이 A 값은 얼마라고? 마이너스 4라고. 절대값이 가장 큰 건 누구야? 얘 절대값을 하면 얘게 7이 되니까 가장 크잖아요. 그쵸? 절대값의 가장 큰 정수를 누구라고 했어? B라고 했죠. 그럼 B 값이 누가 돼야 돼? 여기서 마7. 어? 절대값의 가장 큰 정수를, 절대값이 가장 큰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이수라고, 이수로. 절대값의 가장 큰 수는 이수가 돼야 된다고. 그치? 그래서 그 값이 마이너스 7을 해서 빼달라고 한 거라고 지금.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 마이너스 4 플러스 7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3이 된다고.
저 이거.